자, 이번 지문의 내용은 이제 그 민영화, 민영화라고 하는 공기업이라고 하는 거는 정부에서 회사를 이제 소유하고 관리를 하는 거를 뜻하는 거고, 그러니까 대부분 한국전력 이러면 이제 공기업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사기업, 민영화, 음, 삼성, 삼성전자 이런 거는 이제 사기업이잖아요. 민영화 되어 있는. 그래서 이 민영화라고 하는 것이, 어, 것이 중국과 동유럽에는 이 경제 발달에 많은 도움이 됐는데, 남미 쪽, 이제 특히 이제 브라질이 이야기가 나오면서 브라질 쪽에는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지문입니다. 자, 여기서는 that이 아니라, 아, which가 아니라 that으로 바꿔줘야 되겠고요. 여기가 이제 가주어, 이 that절이 진주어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help는 여기서 이제 자동사로서 사용이 된 거예요. 돕다가 아니라 그래서 도움이 되다. 자, in the case of China and Eastern Europe, 중국과 동유럽의 경우에는 그것이 분명합니다. that절 이하가요. 자, 시장의 자유화가 많은 도움이 됐다는 것은 명확합니다. 음, 아까 이제 민영화 얘기했잖아요. 그 이제 시장 자유화라는 뜻이에요.